네, 마지막으로 이진호 교섭국장께서 보고드리겠습니다.
네, 교선국 사업계획 보고드리겠습니다. 일단 사업개요는 교육 선전 미디어 부분, 조합 교육 선전을 통해 조합원 의식 향상과 노동조합, 조합원, 회사의 소통 창구 역할을 하여 조합원 동지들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빠르고 방대한 양의 정보 전달을 통해 동지들의 권익 향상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사업 목표는 한번 봐주시면 되고요. 그 사업 목표에 대한 세부 사업 계획은 첫 번째, 노동조합 교육 프로세스를 확립하여서 노동조합의 이해, 앞으로 우리가 가야 할 쟁의 절차, 쟁의 모드에 대한 교육 자료를 제공하여 쟁의 행위에 사전에 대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유튜브를 통해서 노동조합 활동을 게시하여 친숙한 노동조합을 건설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삼보이 활동이나 노사협의회, 교섭 등을 실시간으로 어떤 형태로 진행하는지 영상을 촬영하여서 일반 조합원들도 어떤 형태로 교섭이 진행되는지 알 수 있도록 공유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신입 조합원의 처음 노조 가입 시 교육을 통해서 사측 가이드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임다료 차수별 시작과 종료 시 대의원들 카톡방을 통해서 몇 시부터 시작되었고 어떤 형태로 종료되는지 매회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clears throat> 각 부서별 불합리 사항을 접수받아서 소식지로 공개적인 망신을 주던 아니면 위원장님을 통해서 문책을 요구할 수 있도록 비합리적인 사항을 접수받아 조합원들의 권익을 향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동정사, 석유화학 임다료 종료 시 그 내용이 어떤 식으로 마무리되었는지 빠르게 전달하여서 우리가 어떤 상황이 처해 있고 앞으로 우리가 찾아가야 될 길이 어떤 건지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교대 달력이라고 해서 여수는 현재 지금 노동조합을 주체로 해서 교대 시프트 달력이 제공되고 있는데, 교대 시프트 달력을 만들어서 배포하고 그 뒤에는 임금이나 그 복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는 그런 달력을 배포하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그 조합원들이 노동조합에 대해 관심을 계속 갖도록 이벤트를 진행하여서 월별 소액의 상품권이든 선물이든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홉 번째는 그 사조 2교대에 대해서 혼란이 없도록 사전 Q&A를 준비하여 현장에 배포하여 조합원들의 궁금증을 해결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clears throat> 질문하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예, NC대의원 신현우입니다. 두 가지만 질문드리겠습니다. 제가 대형 카톡방에도 좀 얘기를 좀 했듯이 대의원대회나 중요 사항들을 좀 영상 촬영해서 조합원들이 좀 공유할 수 있도록 좀 하면 좋겠다는 의견을 좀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장비가 없다고 사무장께서 답변을 좀 하셨는데요. 기획전정부에서 영상 장비를 예산을 좀 편성 좀 해서라도 좀 구입을 해서 지금 이러저런 사업을 좀 준비하신 것을 좀 활용했으면 하는 제안 하나 하고요. 또 하나는 지금 유급교육이 지금 작년에도 그냥 영상으로 대체되고 말하고 코로나라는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그랬는데 여하튼 좀 지금 집행부를 포함 전부터 어렵게 유급교육 2시간이라는 걸 좀 쟁취했습니다. 그래서 유급교육을 좀 잘 내실 있게 조합원들 모아놓고 직접 교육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유급교육과 관련된 계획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네, 유급 교육 관련해서는 현재 올해 같은 경우는 그 일과 사람이라는 서울에 있는 노동법인을 통해서 영상을 제공받았고요. 앞으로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내실 있게 이제 코로나도 끝나가고 있으니 제가 일단 1차적으로 교육 받거나 아니면 그 전문 분야 노무사를 통해서 초빙하여서 교육을 진행할 예정이고, 그 교육에 대한 거는 앞으로 우리가 쟁의행위나 이런 앞으로 법적인 테두리에서 정당한 노동행위를 하기 위한 그런 교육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영상 장비 좀 구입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장비요.
영상 장비요?
예.
영상 장비는 현재 제가 핸드폰으로 하고 있는데
한번 예, 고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유튜브 채널 있는 걸 지금 죄송한데 저도 조합 활동을 좀 하고 했었는데 어제 교성국장님께서 안내해 주셔서 처음 알았습니다. 조합원들 아마 모르시는 분이 대부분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안내를 좀 잘해서 그걸 좀 잘 활용할 수 있게끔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 질문 하나 있습니다. 추가로. 네, TV 생산팀 대의원 이준영입니다. 그 세부계획 4번에 보면 이거 다 좋은 내용이고요. 여기 추가로 임다주 기간에는 그 회의록 작성하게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바로바로 현장에 공지가 될 수 있도록 다음날 바로 될 수 있도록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다음 날 바로바로 어려운 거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게 회의록이라는 건 노사 간에 좀 합의해서 회의록도 사실 단협에 준하는 효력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노동조합이 일방적으로 작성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노동조합의 회의록을 작성할 수 있는 사람과 회사 측의 사람이 서로 내용이 맞는지 서로 양쪽 검토를 합니다. 그래서 시간적으로 약간 부족한 부분도 있어요. 다른 노동조합이랑 단순하게 비교를 하기 어려운 게 뭐냐면은 다른 노동조합은 전임자가 7명, 8명 됩니다. 우리는 3명밖에 안 되고, 그래서 우리가 그걸 전담해서 그거를 회의록 작성하고 회의록을 회사랑 합의하고 검토할 수 있는 인원 좀 부족해서 다른 데보다 조금 늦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최대한 빨리 회의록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더 질문 없으시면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